안녕하세요. 흥미로운 이야기로 단어를 쉽게 암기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interfere이라는 단어를 볼 건데요. interfere 하면은 일단 뭐 가로막다, 또 뭐 충돌하다, 방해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. 뭐 가로막다, 방해하다, 충돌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, 이쪽에 inter 하면은 이건 사이를 나타내요. 그래서 국가 사이는 international에서 국제적인 이렇게 되는데, 여기 fer 이 부분이 뭐냐면 이건 찌르다예요. 연관 단어가 굉장히 쉬운 게 뭐냐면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영웅이 있어요. 그 메두사를 죽인 영웅. 그게 누구냐면 바로 이 사람이에요. 페르세우스. 페르세우스인데 영어 발음 좀 달라요. 영어 발음은 Perseus 이렇게 되고, 여기에 이쪽에 PER 이 부분이 바로 찌르다 이런 뜻입니다. 메두사를 찔러서 죽인 영웅이죠, 이게. 이 사람이. Inter 하면은 이거 사이죠. 말 그대로 이제 사이에서 찌르는, 원래 의미는 서로 이게 찔러서 저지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나왔다 그래요. 그래서 이 가로막다는 뜻도 있고 충돌하다 이런 뜻도 있는데, 연관 단어로서 이런 게 있어요. Perforate. 이것이 바로 이제 구멍을 뚫다 이렇게 되는 거고, 여기 per은 이건 통과를 나타내요. 그래서 귀를 통과하는 것 같다, 피어싱이라고 그러죠. 이런 식으로 싹 다 연결되는 건데, 그리고 그냥 뚫다라는 것은 그 bore도 있어요. Bore도 있는데 이 지루한 있죠. 지루한. 이것이 또 직접적인 연관된 그 어원을 같이 하는 단어예요. 사실 boring 할 때 이 bor은 뚫다라는 뜻이거든요. 이게 왜 이 지루한 이런 뜻이 됐냐면, 그 들개나 멧돼지처럼 땅을 파는 동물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냥 동물들이 계속해서 땅을 파는 그 동작에서 굉장히 무딘해서 지루한 이런 의미가 나왔다 그래요. 연관 단어를 끼고서 뭐 이게 페르세우스를 끼고 외우시든 아니면 boring을 끼고 외우시든, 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동물이 계속 이게 파는, 땅을 파는 행동에서 무딘 지루한, 이걸 끼고서 다 외우셔도 되고요. 뭐 아주 쉽게 어쨌든 외울 수 있습니다. 자, 이어지는 단어는 enemy를 한번 볼 건데, enemy, 이것은 이제 적이란 뜻입니다. 적이란 뜻인데 일단 en은 부정접두어예요. 그래서 부정을 나타내고, 이쪽에 EMI 이 부분은 연관 단어가 어떻게 되냐면 그 상표 이름도 있어요. Mon Ami라고. 이게 뭐냐면 이게 친구고 이게 나예요. 나의 친구 이런 뜻인데, 이게 의미가 어떻게 되냐면 좋아하는, 사랑하는 이런 뜻이에요. like라든지 love 이런 뜻입니다. 좋아하다, 사랑하다. 그래서 그 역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이 있죠. 아마데우스라고.
영어 발음은 Amadeus 이렇게 되는 거고, 이게 바로 사랑의 신 이런 뜻인데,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연결되고, 이것은 신을 나타내요. 그래서 그 제우스 있죠, 제우스. 영어 발음은 주스 이렇게 되는 거고, 이게 신을 나타내고, 또 신의 날에서 Tuesday, 기타 등등 굉장히 많은데 이런 식으로 다 연결돼요. 이게 신을 나타내고 이건 사랑의 신 이렇게 되는 거죠. 에모디어스, 아마데우스 하면 이건 사랑을 나타내고 신에서 사랑의 신인데, 연관 단어를 좀 더 보면요, amicable이라는 게 있어요. Amicable. 이게 바로 이제 친구 같은, 좋아할 수 있는 에서 친근한, 우호적인 이런 뜻이 되는 거고, 또 좋아해서 하는, 그래서 아마추어, 그냥 취미 삼아서 아주 전문적으로 잘하지 못하고 좋아해서 한다는 의미에서 아마추어에서 잘 못하는 사람, 좀 미숙한 사람을 아마추어라고 하죠. 그냥 좋아서 한다는 의미에서. 그리고 상표 이름 중에 아모레도 있더라고요. 아모레. 이렇게. 이게 다 사랑을 나타냅니다. 뭐 굉장히 쉽게 다 외울 수 있는 단어들이고, 뭐 amicable이든 전부 다 쉽게 다 외울 수 있는 단어들이었습니다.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